님이 앞에가 길막을 하죠.
아, 길막.
Go!
냅다 달려?
마음껏 달려.
오빠 달려.
유두불로 갈까? 유두불로 갑시다, 형님. 우와, 씨발, 코스 이탈한다. 우와, 짱돌! <laughs> 당연하지. 먼지 내면서 <laughs> 길을 안 보이게 해줄 테다. 급브레이크! 급브레이크! 우와! 바로 go, 바로 go, 바로 go. 좀. 우와, 이거 뭐고, 여기? 헬이다, 헬. <laughs> 상빈이 길 안 보일걸? <laughs> 야씨, 무섭다. 아, 이거 깎아놨더만 그나마 타기 편하대. <laughs> 영훈이 형 피똥 싸고 있습니다. 유두불 가야지. 가자, 가자, 가자. 들어가자. 어. 아, 귀 닫고 라이딩하네, 저 아저씨.
오, 쳐박을 뻔했어. 아, 옆에 차 와요.